운동을 하는 것도 사실 운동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생물학에서는 셀리에의 보편 적응 증후군이라는 모델이 굉장히 유명한데 스트레스, 회복, 적응이라고 한 줄로 요약을 할 수 있어요. 1단계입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단계죠. 이 과정에서는 우리의 몸은 경고를 받는 겁니다. 아, 이거 위험하다. 아주 편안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헬스장에서 무거운 무게를 드는 행위에 노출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즉각적인 위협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혈압을 올린다든지 심박수를 증가한다든지 집중력이 상승한다든지 어떤 생리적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반응은 우리가 늘 유지하던 내 몸의 항상성을 변화시켜요. 저항 단계이죠. 우리 몸의 항상성이 떨어지면 우리 몸에서는 호르몬 생성, 에너지 대사, 단백질 합성 같은 변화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왜냐면 우리 몸은 또 스트레스가 주어질 걸 대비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 그런 스트레스가 주어졌을 때 약해지지 않으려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잘 거치면 우리가 처음 언급했던 스트레스에 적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3단계입니다. 사실 2단계에서 끝났어야 해요. 그런데 가끔 너무 과한 스트레스가 주어지기도 하거든요. 왜 가끔 헬스장에서 이 친구랑 운동하다가 운동을 너무 많이 했거나 주말에 운동을 못한다는 생각으로 몰아서 했거나 아니면 그냥 기분이 좋아서 그날따라 운동을 과하게 하면 우리가 적응을 하지 못할 정도의 스트레스가 주어지게 되고 생리적, 구조적 파탄이 적응적 반응을 압도해버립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이 적응에 실패해버려서 신체적 능력이 약해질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에 적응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